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부자되는 라디오 코브라입니다. 오늘은 엑시인피니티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엑시 인피니티는 포켓몬 게임으로부터 영감을 받은 프로젝트로 게임 플레이를 통해 토큰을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는 디지털 펫 게임입니다. 캐릭터를 구매해 게임을 시작할 수 있으며 배틀, 수집, 펫 키우기 등의 콘텐츠가 있습니다. 엑시 인피니트 토큰은 엑시인피니티 프로토콜의 거버넌스 토큰이자 게임 내 지불 수단입니다. 또한 예치를 통해 에이엑스에스를 보상받을 수도 있습니다. 엑시 인피니티는 소셜 네트워크, 강한 커뮤니티 형성, 피투이로서의 기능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피투이 게임의 대표 플랫폼 중 하나로서 디파이 및 엔에프티와의 결합을 강화하여 생태계를 확장하고자 합니다. 현재 엑시인피니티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엑시인피니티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